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요, 페이지 백팔십일 페이지 제사 절 대리효과죠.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일 번 법률 효과가 직접 본인에게 귀속된다, 그죠? 근데 주의하실 점은 하단에 나와 있는 이 번 대리인의 불법행위 책임인데, 자, 이런 얘기죠. 대리는 법률행위에 한해서만 허용되는 거예요. 사실행위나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대리가 허용되지 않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대리인이 사실행위를 하더라도 본인에게 효과가 발생하지 않고요. 대리인이 불법행위를 하더라도 본인에게 효과 귀속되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대리인이 불법행위를 하는 경우에 그 책임은 본인이 부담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넘겨보시면 이 번 본인의 능력입니다. 일단 대리행위는 대리인이 하는 겁니다. 따라서 본인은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함에 있어서 의사 능력도 필요 없고요. 행위 능력도 필요 없고 뭐만 있으면 되는 거죠? 권리 능력만 있으면 되겠죠. 다만 주의하실 것은 수권행위는 누가 하는 거죠? 본인이 하는 거죠. 따라서 수권행위를 할 때는 본인에게도 의사 능력뿐만 아니라 행위 능력도 모두 요구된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아시겠죠? 그죠? 대리행위는 누가 하는 거죠? 대리인이 하는 겁니다. 수권행위는 누가 하는 거죠? 본인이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오 절에서 복대리가 나오는데 요 복대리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은근히 나오고요. 이 부분도 뭐만 조심하시면 되냐면 판례가 있긴 하지만 법조문에 나와 있는 내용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 의, 대리인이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을 복대리인이라고 합니다. 이 번 법적 성질 보면은 일 번 복대리인도 대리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본인이 선임했다는 점에선 특색이 있긴 하지만 어차피 누구를 대리하죠? 본인을 대리하게 되고요. 이 번 복대리는 누가 선임한 거죠? 대리인이 선임한 겁니다. 따라서 복대리인의 선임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라 대리인 자신의 행위임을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삼 번 복대리인이 선임됐다 그래서 대리권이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오히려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자동으로 뭐하게 되냐면 소멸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복대리권은 누구로부터 비롯된 거예요? 대리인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니까요. 사 번 자, 복대리인이란 대리인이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에요. 이 선임이란 말은 결국 뭘 말하는 거죠? 수권행위를 말할 테니까 반드시 항상 예외 없이 항상 대리인은, 복대리는 뭐가 되는 거죠? 임의 대리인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대리인은 임의 대리일 수도 있고 법정 대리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누가 선임했든지 간에 복대리는 항상 임의 대리인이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 번 대리인의 복임권과 책임 해가지고 우측에 맨 위에 임의 대리인의 복임권과의 책임이 나와요. 자, 법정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백이십 조인데, 자, 일단 임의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만 선임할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 조입니다. 대리권이 법률에 의하여 부여된 경우, 이 사람 누구죠? 임의대리인이죠. 대리인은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를 선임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복이, 복대리를 선임할 수가 없고요. 예외적으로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지만 선임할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넘겨보시면 선임과 책임이 나와요. 이런 얘기죠. 선임을 할 수 있더라도 잘 선임해야 돼요. 만약에 선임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면 대리는 본인에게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요. 또 감독도 잘 해야 돼요. 만약에 감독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면 대리는 본인에게 책임을 져야 되겠죠. 백이십일 조입니다. 일 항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대리인이 복대리를 선임한 때에는 본인에 대하여 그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집니다. 다만 예외가 있어요. 본인이 특별히 지명한 경우죠. 다시 말하면 어, 네가 대신 다른 사람을 선임해 보내라. 복된 선임에 대해서 승낙만 한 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내 친구 개똥이를 보내라 라고 특별히 뭐예요? 지명한 경우인데, 이 항을 보시면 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에 의하여 복대리를 선임한 경우에는 그 부적임 또는 불성실함을 알고 본인에 대한 통지나 그 해임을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본인이 지명이 있었다면 원칙적으로 책임을 지지 않는 거죠. 다만 통지하지 않은 경우와 해임을 태만히 한 경우에만 본인에 대해서 책임을 부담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 법정대리인 복임권과 책임인데, 여기서 법정대리인 누굴 떠올려야 되죠? 친권자와 후견인인데 백이십이 조인데 일단 기본에 생각할 것은 법정 대리인은 자유롭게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만 책임은 강화돼서 선임 감독에 관한 무과실 책임을 부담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항상 무과실 책임이냐? 그건 아닙니다. 만약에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것에 대해서 부득이한 사유가 존재한다면 이때는 과실 책임으로 전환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백이십이 조죠. 법정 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로 인한 때에는 전조의 제일 항, 일 항에 정한 책임만이 있다는 말은 전적으로 책임을 진다, 자신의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한다라는 말은 원래는 뭐라고요? 무과실 책임인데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전조 일 항에 관한 책임이라는 말은 과실 책임으로 전환되게 된다는 의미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하단에 삼 번 복대리인 지위가 나와요. 일 번 복대리인과 대리인과의 관계예요. 일단 복대리권은 대리인의 대리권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따라서 복대리인이 복대리인의 대리권이 아무리 크더라도 대리인의 대리권보다 더 클 수는 없고요. 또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된다면 복대리권은 자동으로 뭐가 돼요? 소멸돼야 됨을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우측에 이 번 복대리인과 상대방과의 관계, 삼 번 본인에 대한 관계를 합쳐서 어차피 대리인이 선임했다는 점에서는 복대리인에게 특색은 있긴 하지만 누구의 대리인이죠? 본인의 대리인이죠. 따라서 본인에 대한 관계나 상대방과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는 대리인과 똑같은 권리와 의무를 갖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복대리인이 또다시 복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가능은 하다. 다만 복대리인은 항상 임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 선임할 수 있음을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사. 복대리권의 소멸에서 우리가 한 가지 추구할 것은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된다면 복대리권도 자동으로 소멸된다는 거 하나만 추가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끝입니다. 그 다음 제육 절 무권대리가 나오고요. 요 무권대리에 대해서는 시험 문제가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반드시 나오는데 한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세 문제가 나와요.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천십오 년도에서는 몇 문제가 나왔냐면 세 문제, 아, 그러니까 두 문제는 기본이고 많이 나온 때는 뭐죠? 세 문제, 네 문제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반드시 극복해야 되는 부분인데, 문제는 이것도 우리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좀 까다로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엽적이고 뭐 예외적인 판례 이런 걸 기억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큰 틀을 가지고 좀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교재 내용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한테 큰 틀을 완성시켜 드릴 텐데, 요 큰 틀이 결국은 무권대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 큰 틀을 먼저 완성시키고 나서 교재 내용을 숙지하신다면 어떤 문제도 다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큰 틀을 생각해 보죠. 갑이라는 사람이요, A라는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을이 직것도 아니면서 병과 만나가지고 매매 계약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어떻게 을이 갑의 땅을 팔아먹었는지예요. 팔아먹는 방법은 두 가지가 대표적이겠죠. 첫째, 병한테 이 땅이 갑의 땅이 아니라 내 땅이야, 자신의 소유라고 하면서 팔아치울 수가 있고요. 아니면 갑게 맞는데 내가 대리인이야, 대리인이라고 현명을 해가지고 팔아먹는 경우도 있겠죠. 구체적 두 가지 방법이죠. 근데 만약에 을에게 대리인으로 현명했지만 실제로 을에게 대리권이 있다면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한 뭐가 되는 거죠? 유권 대리가 되는 거죠. 대리인이라고 현명을 했는데 실제로 을에게 대리권이 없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뭐죠? 무권 대리가 되는 거죠. 따라서 무권 대리란 뭐냐면 대리인이라고 현명은 했지만 대리권이 없는 게 뭐예요? 무권 대리예요. 만약에 현명조차 하지 않고 마치 자신의 것처럼 해서 팔아먹었다면 이것은 무권 대리가 아니라 남의 물건을 팔아먹은 뭐가 되냐면 타인 소유물의 매매가 되는 거죠. 이건 우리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만약에 타인 소유물의 매매 목적물이 동산이면 그때는 선의취득 문제를 해결하고요. 또 만약에 부동산인 경우에는 담보 책임 문제를 해결하게 되거든요. 따라서 지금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무권대리가 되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한 거죠? 현명이 필요하다는 거죠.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요, 요 무권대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좁은 의미의 무권대리에서 협의의 무권대리가 있고요. 두 번째, 표현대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둘 다 무권대리라는 점에서는 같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 누가 원칙적으로 책임을 부담하는지가 달라요. 을에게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을 무권대리인 자신이 책임을 부담해야 된다면 이걸 우리가 협의의 무권대리라고 하고요. 을에게 대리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본인이 특별히 책임을 부담해야 된다면 이걸 우리가 뭐죠? 표현대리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요 협의의 무권대리가 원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요 본인이 특별히 책임을 져야 되는 표현대리는 뭐죠? 예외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협의의 무권대리에서 본인이 추인할 수 있다는 둥 상대방이 최고할 수 있고 철회할 수 있다는 내용을 공부를 하긴 하는데 요거는 두 가지의 뭐예요? 공통적인 거예요. 둘이 뭐가 다르냐면 누가 원칙적으로 책임을 지는지만 다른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무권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무권대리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 원칙적 무권대리가 뭐가 돼요? 표현대리가 되고요. 대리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특별히 예외적으로 본인이 책임을 부담하게 되면 이게 뭐가 돼요? 표현대리가 됩니다. 두 가지의 차이점은 누가 원칙적으로 책임을 부담하는지만 다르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 본인이 추인한다, 상대방이 최고하고 거절한다는 두 가지의 뭐죠? 공통적 내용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죠? 꼭 기억해 주세요. 그죠? 자, 여기까지 이제 기본들 틀인데 이걸 먼저 이제 어떻게 해요? 완성하시고 이제 구체적인 내용으로 어떻게 해요? 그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우리 교재는 원칙적인 형태인 협의의 무권 대리부터 나와 있죠. 백팔십육 조입니다. 일. 의죠. 자, 의 보시기 바라고. 이 번 계약의 무권 대리에서 일 번 본인에 대한 효과가 나와요. 일단 을에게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본인에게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따라서 본인은 신경 쓸 것이 없는데 다만 본인이 판단했을 때 이득이 된다면 뭐 할 수 있어요? 추인할 수 있기 때문에 가 본인에게 추인권이 인정이 됩니다.
물론 A번 추인의 성질, 추인할 때는 동의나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니까 추인은 단독행위고 추인권은 뭐가 되죠? 형성권이 되고요. B번 추인의 방법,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말로 하든 문서로 하든 어떤 방법이 상관이 없고요. 특히 명시적으로 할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다만 조심할 것은 뭐냐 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단순히 장시간 방치하는 것만으로는 묵시적 추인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것은 좌측 하단에 있는 뭐죠? 법조문이에요. 백삼십일입니다. 추인 또는 거절의 의사표시는 상대방에 대하여 하지 아니하면 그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러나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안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그러면 추인은 꼭 상대방에게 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추인은 원래 무권대리인에게 할 수도 있고요, 상대방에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승계인이 있다면 승계인에게 추인하는 것도 어떻게 해요? 가능합니다. 다만 그럼 이 규정이 뭐냐? 상대방이 아닌 무권대리인에게 추인하는 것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는 말에 불과한 것이지 상대방에게만 추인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추인의 효과, 소급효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하게 되면 무권대리시로 소급해서 매매계약시로 소급해서 본인에게 효과 귀속되게 되고요. 하단의 나번 본인은 추인을 거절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넘겨보시면 관련 판례가 나오죠. 이 관련 판례는 묵시적 추인이냐 아니냐 가는 판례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가장 핵심적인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장시간 방치하는 것만으로는 뭐가 아니에요? 무권대리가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묵시적 추인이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박스 밑에 이제 답은 무권대리 상속 문제에서 일 번 판례는 우리가 전에 했어요. 언제 했냐면 신의성실의 원칙할 때 금반언의 원칙을 했죠. 일 번 보시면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상속한 경우에요. 옆에다가 메모하실 게 화살표 찍 해가지고 추인, 거절, 가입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권대리인이 무권대리 행위를 한 후에 본인의 법적 지위를 상속을 하게 된 거죠. 이랬을 때 본인의 법적 지위에서 추인을 거절할 수 있느냐? 없다. 왜요? 반대되는 언행이기 때문에. 금반언의 원칙이 적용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버지가 생존해 계실 때는 팔겠다 했던 자가 이제 와서 추인을 거절하는 것은 명백히 반대되는 언행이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죠? 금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우측의 상단에 이 본인이 무권대리인을 상속한 경우는 옆에다가 화살표 찍 해가지고 추인 거절하고 공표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꾸로 원래는 본인이었는데 무권대리인의 법적 지위를 상속받은 경우에는 추인을 거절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원래 본인일 때도 일단 팔겠다가 한 바가 없었기 때문에 무권대리인의 법적 지위를 상속한 후에 안 팔겠다 추인을 거절하는 것은 반대되는 언행이 아니기 때문에 허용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죠. 이 번 상대방의 최고권 해가지고 가 상대방의 최고권이 나오죠. 백삼십삼 조. 추인 여부에 대해서 최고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확답을 바라지 않으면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다 나번에서 상대방에 뭐가 나오죠? 철회권이 나오죠. 자, 철회는 추인 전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선의의 상대방만이 철회할 수 있고 악의의 상대방은 철회할 수 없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무권대리는 상대방에 대한 책임해 가지고 넘겨보시면 가번 책임 발생의 요건이 나와요. 자, 이런 얘기죠. 만약에 본인이 추인하지 못했다면 병은 갑에게 어떤 책임을 물을 수가 없고 결과적으로 을 무권대리인에게 뭘 묻게 돼요? 책임을 묻게 되는데 책임을 발생하기 위한 요건이 총 네, 다섯 가지가 나와 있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C. 상대방이 선이고 무과시여야 되고요. D. 무권대리인이 행위 능력자여야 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무권대리인이 미성년자 같은 제한 능력자인 경우에는 책임을 물을 수 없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나 책임의 내용은 이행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행을 청구할지 아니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건지를 선택하는 것은 누가요? 무권대리인 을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선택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사 번 본인과 무권대리인 사이의 관계가 나왔는데 원칙적으로 아무 관계 아닙니다. 본인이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거죠. 다만 본인이 추인하게 되면 본인과 무권대리인의 관계는 사무관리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기본 예제 작년도 문제가 나와 있죠. 민법상 대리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불법행위는 대리가 허용되지 않는다. 맞죠? 왜요? 대리는 법률행위에 한해서 허용이 되는 거니까요. 이 번 법정 대리의 경우에도 권한을 넘은 표현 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물론 맞는 겁니다. 삼 번 대리인이 여럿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물론 뭐죠? 맞는 지문이겠죠. 사 번 본인은 무권대리인의 행위를 추인할 수 있으며 그 효력은 원칙적으로 추인한 때로부터 발생한다. X죠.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하면 소급효가 있습니다. 따라서 추인한 때부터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권대리시로 소급하기 때문에 사 번이 X고 사 번이 뭐죠? 답이죠. 오 번 매매계약을 체결할 권한을 수여받은 대리인이에요. 그러니까 수여받았으니까 이 사람 누구예요? 임의대리인이죠. 임의대리인은 해제할 수도 없고 취소할 수 없는 것이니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계약을 해제할 권한이 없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권대리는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뭐랄까요, 오그라들까요? 겁을 내셔가지고 막 판례니 뭐니 잔뜩 외우고 하셔가지고 결국 문제가 무엇도 모르는, 물어보는지도 모르고 틀리는 경향이 있는 부분이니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인 것을 확실하게 내 거로 만들면 됩니다. 우리는 사법시험 민법이 아니라 주택관리사 민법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무권대리인 을이 갑을 대리하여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갑이 을의 무권대리 행위를 추인하면 병은 갑에 대해 매매계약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 번 병이 계약 당시 을에게 대리권 없음을 알지 못한 경우 병은 갑의 추인이 있을 때까지 매매계약을 처리할 수 있다. 맞죠? 상대방은 추인 전까지 처리할 수가 있는데 누가요? 선의의 상대방이 처리할 수 있고 악의의 상대방은 처리할 수 없으므로 이 번은 뭐죠? 맞는 지문이죠. 삼 번 을의 미성년자인 경우 을은 병에 대하여 계약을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지지 않는다. 맞죠? 무권대리인으로서 책임을 지려면 반드시 무권대리인에게 뭐가 있어야 되죠? 행위 능력이 필요하죠.
사 번 갑이 추인의 의사표시를 무권대리인에게 한 경우 갑은 그 사실을 모르는 병에게 추인 효과를 주장하지 못한다. 맞죠? 무권대리인에게 추인하는 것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상대방에게 대항하지는 못합니다. 오 번 병이 계약 당시 을에게 대리권이 없음을 안 경우 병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갑에게 그 추인 여부 확답을 최고할 수 없다. X죠. 선의여야 할 수 있는 것은 뭐만요? 철회만이요. 그죠? 최고는 선악 불문하고 할 수 있으므로 답은 뭐죠? 오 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단독행위 무권대리가 나옵니다. 좀 읽어보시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요거를 좀 이해하자고요. 자, 한번 생각해보죠. 단독행위는 뭔가요? 승낙을 얻지 않고 일방적으로 하는 법률행위가 단독행위죠. 계약은 뭔가요? 승낙을 얻어야지만 성립하는 법률행위가 뭐예요? 계약이죠. 자, 그럼 보자고요. 만약에 제가 단독행위를 하는데 상대방으로부터 승낙을 얻어서 했어요. 그러면 형식은 단독행위지만 실질은 무엇과 다름이 없는 거죠? 계약과 다름이 없는 거죠. 또는 상대방이 저에게 단독행위를 했는데 제가 승낙을 해줬어요. 그러면 형식적으로는 단독행위더라도 제가 뭘 해줬습니까? 승낙을 해줬으니까 실질은 계약과 다름이 없는 거죠. 그죠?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단독행위의 무권대리는 무효입니다. 그냥 무효예요. 다만 승낙을 얻었던지 승낙을 해줬다면 실질이 계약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계약의 무권대리에 관한 민법 규정이 뭐가 돼요? 준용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교재는 그냥 능동대리, 수동대리 나눠놨지만 굳이 나눠서 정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넘겨보시면 이제 표현대리가 나오는데 이 표현대리는 다음 강의 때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